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이 아닌 데이터로 말하는 차트 여신 하정쌤이에요. 오늘 얘기할 종목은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근데 시작하기 전에 하나만 짚고 갈게요. 지금 시장 대부분이 이 종목을 보면 이렇게 말하는데요. 아, 이거 이미 끝난 흐름 아니야? 한번 올랐다가 식은 종목인데 왜 또 봐? 근데 그 생각 지금 완전히 틀렸습니다. 왜냐면 지금 신성 델타테크는 단순한 반등 종목이 아니라 가격 재평가 모드에 들어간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앞으로의 움직임이 조금 올라간 애가 아니고 이 종목은 이제 이 가격이 아니다. 시장 자체가 다른 가격을 기준으로 다시 책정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흐름이 힘 빠진 조정 아니에요. 지금 수급, 거래량, 캔들, 이동평균선 구조 보면 패턴이 아주 명확하게 말합니다. 세력이 떠난 게 아니라 버티고 있는 구간, 흔들기, 정리, 다음 구간 준비 흐름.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부터예요. 이런 구간은 조용합니다. 그리고 조용할 때 움직이는 사람만 다음 파동을 가져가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정리해드릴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이 끝자락인지 아니면 시작점인지, 그리고 어디서 기준 잡아야 하고 어디서 들어가야 하고 어디서 기다리고 어디서 손 떼야 되는지 그 기준을 차트, 수급 구조로 근거 있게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지금 신성 델타테크 흘러가는 방식이 그냥 반등이 아니라 의도가 된 눌림이라면 그 다음 움직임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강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분 절대 넘기지 마세요. 놓치면 다시 돌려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일단 먼저 시장 분위기 확인하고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왜 다시 시장에서 이야기되고 있는지 기사 하나로 확인 가능한데요. 십이월 팔일 기사에 따르면 신성 델타테크는 장 초반부터 이십 퍼센트 넘게 강하게 치고 올라왔고, 특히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수급 방향인데요. 기사 내용에서 가장 핵심 문장은 이거예요. 최근 기관이 연속 순매수를 이어가면서 칠만 원대 지지력을 회복시키는 흐름이 나타났다. 여기서 포인트는 누가 샀냐가 아닙니다. 기관이 연속으로 들어왔다는 점, 그리고 가격대 지지 형성이 기사화 될 정도였다는 점. 이건 그냥 반짝 뉴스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도 아, 이 종목 방향이 바뀌었다고 느끼는 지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기사 타임라인을 보면요. 그 상승이 단타성 급등이 아니라 의도가 된 움직임이라는 힌트가 나와요. 왜냐면 단타 급등이면 거래가 터지고 하루로 끝나거든요. 근데 기사 표현은 최근 들어 연속적으로 해요. 즉 하루 움직임이 아니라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의미죠. 여기까지가 기사로 확인되는 팩트 기반 신호고, 이제부터는 이 흐름이 진짜 추세 전환인지 아니면 단순 이벤트형 급등인지 차트에서 직접 확인해 볼게요.
이동평균선 일봉 기준으로 확인해 볼 건데요. 사실 지금 신성 델타테크는 단순히 올랐다가 아닙니다. 이평선 구조가 완전히 달라진 자리에 와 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오일선인데요. 오일선이 직전 횡보 구간에서 꺾여 올라오면서 현재 캔들 아래에서 강한 단기 추세 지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건 단타 수급이 아직 빠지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십일선과 이십일선도 중요한 흐름인데요. 십일선이 이십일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단기 골든 크로스가 이미 만들어졌습니다. 이 구간에서 거래량 동반 상승이 나왔다는 건 수급이 실제로 들어왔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이제 중기선인 육십일선 보겠습니다. 그동안 주가보다 위에 있으면서 강한 저항 역할을 했던 선인데 지금 캔들이 육십일선을 단순 돌파한 게 아니라 이탈 없이 바로 안착을 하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반짝 돌파가 아니라 의도가 된 자리 만들기라는 신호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전환 신호인 이유가 뭐냐면 이전 하락 구조가 끝났다는 첫 근거가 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이십일선. 아직 백이십일선은 하락 각도가 완전히 꺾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캔들이 위로 올라오면서 이평선과 괴리가 줄어드는 구간, 즉 전환 준비 단계에 들어간 게 먼저 확인됩니다. 이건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백이십일선도 기울기 변곡이 나올 가능성이 커진다는 신호예요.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지금 구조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전부 수렴, 돌파, 벌어지는 단계에 들어왔고 이건 차트상으로 상승 초입부 패턴에서 자주 나오는 흐름입니다. 이 자리가 단발성 반등이었다면 이평선이 전혀 따라오지 못하고 다시 누워요. 근데 지금 캔들이 앞서가고 이평선 아래에서 뒤따라 붙고 있어요. 이게 바로 이 차 상승 전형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이미 올라간 종목이 아니라 이제 방향성을 확인한 종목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감이 좀 오실 텐데요. 아, 이게 단순 반등이 아니라 뭔가 자리 바꾸는 흐름이구나. 근데 중요한 건 알아보는 것보다는 언제 움직이느냐입니다. 차트가 예쁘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리를 잡고 수급이 붙고 거래량 반응 나오고 그 다음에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지지라인, 저항라인, 거래량 이 딱 세 가지 기준으로 정리해드리기 전에 지금이 기다릴 자리인지 들어갈 자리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 기준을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원래 투자 전략 팀끼리만 돌려보던 데이터를 지금은 문자랑 텔레그램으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먼저 하고 나서 지지선과 저항선을 통해서 이 흐름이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다시 터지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시면 이게 실제로 나가는 문자인데요. 장 시작 전 아침 여덟 시 전후에 무료 추천주, 진입 가능한 매수가, 들어가는 이유 한 줄, 이렇게 딱 세 줄로 정리돼서 나갑니다. 오늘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자리만 알려줘라. 이 마음 아시죠? 그래서 일부러 설명 길게 안 붙였고요. 하루에 필요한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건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일명 꿀통방인데요. 현재 육백 명 이상이 참여하고 있고요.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났어야 하고 인증이 바로 올라옵니다. 이게 은근 큰 힘이 되거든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한다라는 느낌이라서요. 문자는 세 줄 요약본이라면 이 꿀통방에서는 방금 보신 것처럼 그날 시장의 핵심 이슈, 주도 섹터 흐름, 관심 종목 리스트, 장중 추가 코멘트, 이게 전부 여기 자료처럼 바로바로 올라와요. 장중 정보 혼자 찾다 보면 놓치기 쉬운데 여기에선 한 번에 모여 있어서 보기 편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들을 누가 만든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는 투자전략팀이라는 운영팀이 있는데요. 하정쌤 산하의 운영팀은 금융투자협회 공인자격 보유 전문가들이에요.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자격을 가진 전략팀이 매일 밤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결과를 아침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정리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꾸준히 데이터를 다뤄본 사람들이 해야 정확하거든요. 자, 여기서 수익성을 어떻게 보장하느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수익률표는 그 문자랑 텔레그램에서 나갔던 종목들을 수익인지 손실인지 그대로 기록해둔 표인데요. 어느 날 어느 가격에 들어갔는지, 며칠 뒤 어떤 결과로 끝났는지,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다섯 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손실 구간이 있긴 있어요. 근데 전체 누적 수익률을 보면 삼백 퍼센트가 넘게 쌓여 있습니다. 이건 감으로 찍어서 한번 맞춘 게 아니에요. 진짜 데이터 기반으로 반복해서 만든 결과거든요. 그리고 십일월만 잘 나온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보시면 시월, 구월 다 잘 나왔죠. 십이월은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희 이거 돈 내는 거 절대 아닙니다. 문자 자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백 퍼센트 전액 무료 서비스예요. 아니, 이걸 왜 무료로 해줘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저희는 유튜버고 여러분이 수익을 보셨을 때 당연히 제 채널 계속 시청해 주실 거잖아요. 그럼 저희 채널이 더 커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게 메인이고요. 돈은 절대 받지 않습니다. 나중에 결제로 바뀌지도 않을 거고요. 그대로 무료예요. 단 조건이 있는데 십이월 십이일까지 문자 주셔야지 문자 추천주랑 텔레그램 자료 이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이런 데이터 루틴 나도 한번은 따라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시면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영 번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내일 아침에도 주요 종목들의 자료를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만약 추천주 말고도 특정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면 영 번 보내주시고 종목 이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건 감이 아니라 루틴이에요. 시장을 매일 읽는 사람들의 그 습관, 그 안에 한 번만 들어와 보시면 진짜 시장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데이터를 실제 자리로 연결해 볼게요. 지지 저항 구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첫 지지 구간은 육만 육천오백 원에서 육만 팔천 원 박스 구간입니다. 여기가 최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물 소화가 된 자리예요. 밀리더라도 이 라인을 지키게 되면 이 차 상승 힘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기 저항 구간은 칠만 삼천오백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오늘 캔들이 찍고 눌린 자리죠. 여기서는 당연히 매도세, 차익 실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넘는 순간부터는 의미가 달라져요.
그리고 다음 목표 저항은 칠만 구천 원에서 팔만 이천 원 구간. 여길 뚫으면 가격대 단계가 바뀝니다. 단순 반등이 아니라 재평가 전환 영역이에요. 그리고 거래량 흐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최근 양봉 두 개에서 들어온 거래량, 단순 몰린 거래량 아니고요. 저점 거래량 대비 약 칠에서 아홉 배 수준으로 점프한 구간입니다. 이건 개인이 만든 게 아니라 기관, 프로 세력 물량 진입 신호예요. 특히 거래량이 고점에서 터진 게 아니라 저점 지지 이후 돌파 구간에서 터졌다는 점. 이 패턴은 끝이 아니라 시작 전에 나오는 거래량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 당일 장대 양봉, 다음날 눌림, 거래량 감소, 이 흐름이 나오면 세력이 물량 털고 나간 게 아니라 고점 확인한 후, 물량 잠금 확인한 후, 그 다음 시그널 대기 패턴입니다. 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그 구조예요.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고민은 딱 하나인데요. 나는 이 종목을 지켜볼 사람인가 아니면 움직일 사람인가. 지금 이 종목은 이미 올라간 종목이 아니라 올라갈 준비를 끝낸 종목이에요. 그리고 타이밍 항상 여기서 갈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문자 텔레그램으로 정리해서 드리는 이유도 단순히 종목 소개가 아니에요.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 기준을 드리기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궁금해하셨을 목표가 손절가 이야기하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먼저 하고 기준 잡아드릴게요. 아까 한번 보여드렸던 문자 복잡하게 설명 늘어놓는 그런 게 아니라 바로 대응이 목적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꿀통방도요. 여기서는 수익이 나면 이렇게 인증도 바로 올라오고 그날 시장의 핵심 이슈, 어떤 섹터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지 그날 봐야 될 종목들이 이런 자료 방식으로 계속 업데이트돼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혼자서 장중 흐름 다 따라가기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아, 오늘 시장 이런 분위기구나, 이게 바로 잡혀요. 그리고 이 자료들을 만드는 하정쌤 산하의 투자 전략팀은 금융투자협회 공인 자격을 가진 전략팀이라서 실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 밤마다 데이터 분석해서 아침에 문자, 텔레그램으로 장 시작 전에 정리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수익률표도 보시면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다섯 가지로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서 감으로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투명하게 인증도 가능해요. 아시는 분들은 느끼셨을 거예요. 한 달 수익률 삼백 퍼센트 넘게 쌓인 것도 운 좋게 한두 번 맞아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런 데이터 루틴을 계속 누적해온 결과잖아요. 십일월에 천만 원을 넣어놓으셨다고 했을 때 지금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면 얼마예요? 삼백만 원이 쌓인 겁니다. 그리고 십일월만 잘 나온 게 아니에요. 십이월 지금 쌓이고 있고요. 시월 삼백삼십사 퍼센트 나왔죠. 구월도 이백삼십 퍼센트 높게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데이터 루틴을 계속 누적해온 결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건 아까 이야기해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인데요. 이걸 왜 무료로 하냐? 저희는 유튜버고 여러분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제 영상 더 시청해주실 거잖아요. 그럼 저희 채널이 더 커지겠죠. 그게 저희한테 훨씬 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제로 바뀌지도 않고 앞으로도 그대로 무료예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전까지 문자 주셔야지 문자 추천주랑 텔레그램 자료 받아보실 수 있고요.
혼자서 잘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을 참고만 해주시고 연락 따로 안 주셔도 됩니다. 근데 요즘처럼 이게 맞나 하고 계속 고민되셨던 분들은 진짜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저희가 정리해드리니까 확신이 훨씬 편하게 잡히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도 이 루틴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시면요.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영 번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그럼 내일 아침 장 시작 전 아침 여덟 시 전후로 주요 종목들의 자료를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혹시 추천주가 아니라 궁금한 특정 종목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영 번 보내주시고 종목 이름 말씀해주시면 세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을 목표가와 손절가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우선 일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칠만 오천 원 정도로 볼 수 있어요. 단기 저항 돌파 구간이고 여기서 거래량만 받쳐주면 첫 시세 굴러갑니다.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팔만 이천 원인데요. 가격 레벨 전환 구간, 여기 넘어가면 재평가 모드 본격 시작이에요. 그리고 확장 목표까지 본다고 하면 팔만 구천 원 정도 볼 수 있는데요. 이전 고점 근처, 여기서는 수익 실현 고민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손절가는요, 육만 오천 원인데요. 이 아래로 깨지게 되면 이평선 구조가 무너지고 패턴이 초기화돼요. 자, 오늘 신성 델타테크 흐름 같이 보니까 아, 이 자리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구나 조금은 마음 편해지셨죠? 차트가 어렵다기보다는 혼자 보면 자꾸 헷갈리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정리해서 보면 흐름이 훨씬 또렷하게 잡히실 거예요. 혹시 영상 보시면서 아, 이 부분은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내 종목도 이런 식으로 체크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드셨다면 그냥 편하게 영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여러분 투자 흐름 옆에서 함께 보는 차트 여신 하정쌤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